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제 한 이틀만 더 있으면 알을 없애버려야 할 그 자식이 나온다고 하죠. 어, 여기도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쓴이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. 제목, 교도소에 있던 전 남친이 내가 이제 너를 행복하게 해줄 거야 라며 출소 후에 찾아온다고 하는데 이를 어쩌면 좋을까요? 원제 사 년 전 교도소에 간 전 남친이 출소를 한답니다. 저에겐 과거 약 일 년 삼 개월 정도 사귀었다가 안 좋은 일로 헤어진 남자가 있습니다. 저보다 아홉 살이나 많았던 남자인데요. 그 사람에게 있어 저는 그저 한없이 어린 애, 그리고 저는 그런 존재가 되기 싫어서 보다 어른스럽게 행동하고 또 이해를 하려 노력하고 무엇보다 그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이 사랑하고 그랬는데 결국엔 바람을 피우더라고요. 그것도 같은 사람이랑 두 번씩이나 말이죠. 주말에는 저, 평일에는 그 여자. 사실 한 번 배신한 사람은 두 번 더 쉽다라는 걸 저도 잘 알곤 있었지만 그래도 이번뿐일 거야. 앞으로는 절대 안 그럴 거야. 라며 제 스스로 끊임없이 자위를 하고 어떤 희망을 품었었는데 역시는 역시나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언젠가 한 번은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됐고 그러다 제가 밤늦게 또 전화를 했는데 그 여자가 받는 거예요. 그리고 하는 말이, 야, 오빠 지금 자고 있으니까 전화하지 마. 순간 머리가 띵 했고 진짜 이게 뭐지 싶더라고요. 그러다 몇 분 뒤에 정신을 차리고 다시 한번 전화를 했는데 이번엔 그 남자가 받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빠 아까 뭐야? 라고 물었는데 아이 신발 등신 같은 게 깃구녕이 알바 같냐? 어? 전화하지 말래잖아 님이 뚝. 우린 그렇게 헤어졌습니다. 이때가 두 번째 이별이었고 완전한 끝이었죠. 그리고 한 오 개월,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어느 평범한 오후였어요. 그 남자의 친한 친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 그 사람이 구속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재판을 받게 생겼는데 증인이 필요하다. 너 말고는 아무도 없다. 이러면서 연락을 해온 거예요. 죄명은 미성년자 강간. 그러니까 사건이 있었던 그날 밤 저와 같이 있었다라는 거, 그 알리바이를 증언해 달라는 요청을 하는 거였어요. 그래서 야, 이미 헤어진 사람과 엮일 필요는 없어 라는 제 주위의 강력한 만류에도 불구하고 제 나이 스물한 살에 법원 증인석에 앉았습니다.
엄청 떨리고 많이 무서웠지만 그렇게 했어요. 그리고 제가 그렇게 했던 이유가 그 사람이라서? 그건 절대 아닙니다. 이건 다른 누구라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. 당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저 하나뿐이었고 거기다 그날 저하고 같이 있었던 것도 맞았으니까. 물론 헤어지기 전이었어요. 거의 직전이었죠. 다만 당시 그 사람이 어떤 동생의 전화를 받았고 그 길로 나가긴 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그때 그 일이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데이트를 하고 있던 여친을 내팽개치고 밖에 나가가지고 그런 짓을 했다. 이건 뭐 간간이 맞든 아니면 그냥 뭐 누명을 썼든 어쨌든 정말 사람 새끼가 아닌 건 확실하네요. 여하튼 그 사람은 칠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솔직히 나쁜 놈이든 뭐든 마음이 좀 무겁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해야 할 도리는 다 했다 생각을 했고요. 이후 학교도 다니고 새로운 사람도 만났으며 그러다 전문대를 졸업하고 사회생활도 시작을 했죠. 그런데 언젠가부터 아마 교도소 들어가고 한 일 년 정도 지났을 때였을 겁니다. 그 사람이 편지를 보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솔직히 찜찜했습니다. 뭔가 무섭기도 했고, 하지만 에이 설마 그래도 뭐 칠 년이나 보내겠어? 뭐 자기도 답답하고 하니까 그런 거겠지. 그냥 놔둬도 얼마 안 있어 그만둘 거야. 등등등 뭐 대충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넘겨버렸는데 하, 이게요 멈추지를 않는 거예요. 처음엔 뭐 석 달에 한 번, 그러다 두 달에 한 번, 그러다가 또 나중 되니까 거의 뭐 매주 계속해서 편지를 보내옵니다. 그렇게 최근까지 약 삼 년을 계속 보내왔는데요. 그래도 아직 사 년, 아니죠. 삼 년이죠. 삼 년 남았으니까 그때쯤이면 나도 결혼을 해서 지금 사는 집에선 안 살겠거니라며 제 나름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, 아, 참고로 답장을 썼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 혹시나 뭐 이상한 희망을 가질까 싶어서요. 무엇보다 제가 너무 싫었거든요. 당연히 아무런 미련도 없었고요. 그런데 이 사람은 너무나 집요했습니다. 편지해. 내 시간은 너와 함께했던 그 시간에 아직 멈춰있다. 아니 어쩜 그렇게 매정하냐? 네가 지금도 그곳에 살고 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는 편지를 쓸 수밖에 없어. 이렇게라도 해서 너와 함께했던 그 행복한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다고. 보통 이런 내용이었고요. 뭐 되게 짧았어요. 저게 다야. 그랬는데 얼마 전에 날아온 편지는 뭔가 달랐습니다. 하, 이제 내가 이곳을 나가려나 보다. 너와 마주칠 수 있는 확률은 얼마나 될까? 확률은 가능성이고 가능성은 곧 희망이겠지. 나의 희망, 나의 꽁꽁이.
진짜 이거 보자마자 온몸에 소름이 쫙 끼쳤어요. 칠 년을 선고받은 사람이 사 년도 안 돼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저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 그래요. 뭐 모범수가 되면 형이 좀 감해지기도 하고 또 뭐 계속해서 항소도 하는 등등등 뭐 그랬었나 봅니다. 하, 그리고 오 일 전 마지막으로 보내온 편지에서는요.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너를 그렇게 이뻐하던 우리 작은 누나 번호야. 이쪽으로 전화해가지고 네 번호 알려줘. 하, 지금 머리가 복잡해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. 이 남자 이제 한 사 개월 정도만 더 지나면 밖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너무 불안합니다. 보니까 저희 집 주소도 알, 게다가 저희 집 주소도 알고 있는데 보나마나 찾아오겠죠? 진짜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하고 너무 무서워요. 칠 년은 긴 시간이니까 뭐 나중 되면 그냥 다 괜찮아지겠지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을 했던 게 너무 후회됩니다. 그런데 뭐 저더러 희망이 어쩌고 저쩌고 행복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사람이 이제 곧 나온다고 생각을 하니까 하, 진짜 제 모든 사고가 정지되는 기분인데요. 이걸 정말 어쩌면 좋을까요? 이 사람 하나 때문에 뭐 다른 데로 이사를 가기도 그렇고, 아니 무엇보다 또 저 혼자 나가는 거 이거 부모님을 설득할 자신도 없고요. 또 저희 집이 그럴 형편도 안 돼요. 발신 제한으로 그 사람 누나한테 전화를 해서 대신 설득을 시켜달라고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이미 결혼을 했다고 거짓말을 해야 하는 건지 저 너무 힘듭니다. 여러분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 너무 무서워서 밤에 잠도 못 자는 중이에요. 제발 도와주세요. 댓글 일 번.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할 것. 칠 년을 선고받은 인간이 모범수 코스프레 해가지고 사 년도 안 돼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온다는 겁니다. 더군다나 미성년자를 강간한 쓰레기가 말이죠. 씨, 진짜 이게 나라냐? 이 번. 아니 얘는 그렇게 당하고도 또 고민을 하고 있네. 야, 이게 지금 너 혼자 해결이 될 거라고 버티는 거야 뭐야. 바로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돈이 없으면 빚을 내서라도 얼른 도망을 가야지. 뭐 사실 저런 범죄자 새끼를 피해 도망가는 거 이게 뭐 사실 참 어이도 없고 웃기긴 하지만 그래도 뭐 어쩌겠냐. 이게 현실인걸. 얼른 튀라고. 삼 번. 여러분, 얘는요 조언을 해줄 필요가 없어요. 아니 주변에서 그렇게 말렸는데 저 쓰레기 새끼 옹호한다고 증인까지 서는 년이야 얘가. 우리가 조언해준다고 어디 뭐 듣긴 하겠습니까? 사 번. 바보야? 왜 반송을 안 했어? 아유. 오 번. 아이씨, 편지 내용 미친 소름이 쫙 올라오네요. 쓰니 저 새끼 진짜 정상 아니거든. 얼른 튀어요.
육 번. 뭐 자꾸 남친을 만들어라 이런 댓글들 많이 달리는데요. 아니 당신들 미쳤습니까? 도대체 네 집 귀한 아들을 이 끔찍하고 개같은 상황에 엮어 넣으려고 하는 겁니까? 그리고 이 멍청한 쓴이야, 내 말 들어요. 그냥 도망이나 가. 그게 유일한 네 살 길이라고. 그 사람 하나 때문에 뭐 이사를 갈 수 없다라니. 아직 덜 맞았구만. 에이구. 너 그러다 뉴스에 나온다. 칠 번. 이 미친 새끼가 눈에는 뿔테 안경 쓰고 옆구리엔 성경책 꽂고 다녔나 보네. 아우 소름돋아. 성격책이 아니라 성경책입니다. 성경책. 팔 번. 오늘부터 살을 찌우세요. 대댓글. 이런 미친놈이 지금 이 상황에 농담이 나오냐 너는? 어? 추가. 왜 그렇게 형을 많이 받았냐? 라고 묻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. 당시 그 사람은 집행유예 기간이었습니다. 저랑 사귀던 당시 한 달 반 정도 교도소에 다녀왔고, 아, 얘도 정상이 아니야. 어. 봉사활동과 더불어 집행유예, 집행유예로 선고받아서 다시 나왔죠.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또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. 또 저더러 거짓 증언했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, 저요 위증을 했을 때 저도 같이 처벌받는다는 거 충분히 잘 알고 있었고요. 또 하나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제가 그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그랬던 게 아니에요. 절대. 그냥 그날 같이 있었다, 그거 하나만 얘기했을 뿐입니다. 거짓말은 아니니까요. 그리고 그때 당시 미성년자였던 그 아이는 학교 중퇴하고 가출을 해서 이래저래 떠돌던 아이였는데요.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 남자를 따라 모텔로 갔다라는 거, 이건 아무리 좋게 생각을 해도 이해가 안 되고요. 또 그 일이 있고 거의 반년도 더 지난 뒤에 신고를 했다는 거, 이 역시 마찬가지 저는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. 물론 그 모든 사실은 당사자인 두 사람만이 알고 있을 거고, 한때나마 좋아했다라는 사람, 좋아했다, 한때나마 좋아했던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기에도 부끄러운 정도의 미친 나쁜 놈인 건 맞습니다. 맞아요. 여하튼 그저 막막하기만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써주신 댓글들 읽다 보니까 저도 용기가 좀 생기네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나오면 죽여버릴게요. 음. 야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거네요. 어, 무슨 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교도소에 들어갔는데 뭐 항소를 했든 어쨌든 해가지고 다시 집행유예를 받고 이제 한 달 반 만에 나온 상태에서 이제 미성년자를 꼬셔서 이제 모텔에 가가지고 이제 그 짓을 한 건데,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어, 합의하고 한 거야 이거고, 그 미성년자는 아니야 강제였어 뭐 이래가지고 이제 문제가 된 거죠. 그래가지고 이제 집행유예 기간에 유죄가 선고되니까 한 칠 년 받았다 그랬는데 또 모범수로 해가지고 또 사 년 이렇게 이제 삼 년 감형 받았다 뭐 이런 건데, 중간에 보면 아시겠지만 이 여자애도 정상이 아닙니다. 상인은 중간에 <laughs> 한 달 반 동안 교도소에 들어갔다잖아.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야. 아직 그 사건의 심각성을 모르고. 그 사실 그래요. 지금도 어, 그 자식, 어, 두순이 그 자식 나온다고 지금 막 난리잖아. 내일 모레 나오죠. 막 그 동네 씨씨티비 달고 뭐. 아니, 그 동네 사람들은 뭔죄야. 아니 이게 웃기는 게, 아, 또 정치 얘기하기 싫은데, 그런 범죄자 따위 하나 때문에 낭비되는 국가 인력, 예산, 그리고 주민들 공포까지, 이 도대체 손해가 얼마입니까? 아니 그냥 죽이진 못해도 그냥 알만 따버려도 되잖아. 왜 그러는 거야? 아 진짜 그지 같네. 아이씨, 그죠? 맞다고 해줘. 응.